일어나자마자 10분 만에 마사지 받으러 가기. 왜 마지막 가는 날 날씨가 이렇게 좋지? 어젠 아침부터 비 오더니. 이틀차. 너무나리 맛있겠는 거. 맥도날드에 밥이라니. 오! 너무 귀엽다.
이렇게 하는 게 마라톤.
이쪽 아니야? 어디가? 어?
우리가 계속 여기로만 가가지고 색깔이
그럴 수 있어. 맞아, 맞아. 버스 타. 첫날부터 이거 먹어. 아니야, 근데 후회 없어. 첫날, 둘째 날 먹은 거 다 맛있었거든. 오늘이라도 이거 먹는 거 진짜 잘하는 거다. 먹어볼게.
이게 또 약간 미지근해서 오히려 촉촉 잘 들어가겠다.
오히려 좋아.
야, 무릎 기내식 나온다. <gasps> 맛있겠다.
대박이다.
지금 시간 약 5시.
우리 원래 타야 되는 거 2시 40분 비행기인데.
공항에 30분에 도착했으니까 <laughs> 30만 원.
그래서 비행기를 놓치고 30만 원어치
공중분해. 플러스 약 10시간 공항 노숙.
아, 진짜 쾌적해.
누워있고 싶어. 나름 버틸만해. 사진 정리도 하고 약간 멍 때리고 유튜브 보고 이러면 시간 진짜.
공항에서 먹는 저녁이다. 선물로 산 과자 그냥 공항에서 먹어버리기.
너무 배고파. 일반 나초나?
응. 그냥 옥수수 콘 나초 맛.
얘는 좀 괜찮다. 얘는 안 짜다.
응, 안 짠, 안 짠.
응, 응, 달아. 응, 바삭바삭. 피곤해 보이세요.
응, 이제 힘들다. 공항 10시간 노숙함.
아, 진짜 화장실 보내는 거 진짜 시급하다.
요 정도? 우리 몰골 요 정도?